안녕하세요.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안녕하세요. 아, 기다리던 비가 옵니다. 계속 흐리기만 하고, 아니면 삶아지다가, 아니면 몇 방울 떨어지다 말고 계속 그러더니 비 온다고 요 녀석들 보세요. 또 대피소로 대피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 극극극은 저 비 오는 날만 사용해요. 이 녀석들 비 온다고 요렇게 해줬더니 또 한 자리에 다 모여 있다가 어, 다리에 힘이 없어갖고 나름 다 각자 나름대로 대피하고 있어요. 저렇게 어, 스티로폼 박스에 미미는 저기 들어가 있고, 금방은 요 놀이에도 들어가 있더니 우리 몽키는 여전히 제 옆에만 있습니다. 이렇게 투투는 여전히 먹는 삼매경에 빠져 있고, 아, 태풍이 온다고 해서 이거를 벗겨놨어요. 혹시나 제가 이거를 한 세 개를 해먹었잖아요, 태풍에. 아, 비 오니까 너무 좋기는 한데 잔디를 안, 못 깎았어요. 잔디를 깎아놨어야 되는데 이, 삼 일 비 소식이 있다고 했는데 이러면 또 잔디가 훅 자라버릴 텐데 또 걱정이 앞서네요. 아, 여튼 그냥 비 오는 것만으로도 좋기는 해요. 어, 니들 아줌마 발 걸지 마. 아줌마 넘어져. 다리 힘도 없어 지금. <laughs> 요즘 진짜 휘청휘청해서 다리 힘이 없어요. <laughs> 아차하면 넘어집니다 제가. <laughs> 아, 너무 좋아요. 비 오는 거 보기 좋죠. 아, 그냥 좋네요. 비 오는 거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아까 아침에 어우, 천둥번개 치는 거 봐요. 요즘 비가 이렇게 요란하게 와요. 아까 아침에 이제 잔디를 깎을까 어쩔까 했는데 몸이 움직이질 않는 거예요. 에라 모르겠다. 배짜라. <laughs> 그냥 이번에는 받아들이자 했어요. 뭐 어쩌겠어요. 받아들여야지. 어, 다시 따고 괜찮아졌다. 영상이 뿌였다가 하얘졌다가. 어? 어떡해. 반야가 꽃폈어요. 대박. 제가 영상을 주책바가지 없이 완전히 이빠이 줌으로 이빠이 <laughs> 이빠이 줌으로 해놓고는 영상이 초점이 안 맞다고 그랬었나봐요. <gasps> 대박. 반야가 오늘 꽃이 터졌어요. 어머, 그걸 이제 봤어요. 어떡해. 쟤 너무 멀다. 아, 가까이서 보고 싶은데. 저 반야꽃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보는데. 어머나, 어떡해. 아, 이거 다 내리고 가까이서 진짜 보고 싶은데. 오늘 터졌네요, 제가. 어머나, 예뻐라. 저 반야도 씨앗을 수정하면 되나? 근데 수정해도 사실 제가 저 반야를 뭐 어쩔 거야. 난감하면. <laughs> 반야가 진짜 이상하게 저 정도면 사실 엄청난 세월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바-, 요즘에 제가 남봉옥도 엄청 욕심이 나지만 저 반야 욕심도 요즘에 엄청 나더라고요. 근데 저건 사실 세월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저 반야 욕심이 무지막지하게 나더라고요. 아, 근데 반야가 꽃이, 아, 저 꽃을 가까이서 제가 담고 싶어요. 아, 이걸 가까이서 보겠다고 이 앞에 있는 걸 다 치웠어요. 아, 이게 아직 덜 폈어요. 좀 이따가 나와서 좀 더 활짝 핀 거를 좀 이따가 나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아, 너무 궁금해요. 지금 어, 왼쪽에도 꽃대가 세 개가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쪽에도 지금 꽃대가 네 개가 올라오고 있고, 아, 이게 다 동시에 펴졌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너무 궁금해요. 정말 이쁘지 않아요? 너무 이쁩니다. 아, 좋아라. <laughs> 너무 좋아요. 아, 많이 기다렸거든요. 아, 보세요. 저희 집에 아이들 막 꽃 이렇게 돌아가면서 펴주는 거, 이것만 봐도 너무너무 기뻐요. 지금 여기도 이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는 거 중이거든요. 근데 그나마 올해 꽃대를 많이 안 올리는 편인 거예요. 제가 분갈이를 늦게 해주는 바람에 꽃대를 많이 안 올렸어요. 이렇게 화-, 이제 조건은 좋았잖아요. 올해 날씨가 더워서 선인장들한테는 조건이 되게 좋은 조건이었는데 다 이제 제가 분갈이를 좀 너무 늦게 해준 거, 그게 좀 잘못이죠. 그리고 이거 젠트네리 보이세요? 아, 지금까지 두세 번 젠트네리 꽃 필 때마다 제가 놓쳤어요. 근데 요번에는 이렇게 꽃대 올라오는 거 제대로 잡을 수 있어요. 너무 예쁘죠? 아, 근데 제가 올여름에 저희, 어, 정원에서도 제가 모기한테 물린 적이 없거든요. 근데 날씨가 이래서 그런지 요즘에는 낮이고 밤이고 없어요. 그냥 하우스에 나오면 하우스건 밖이건 정원이건 그냥 모기한테 얼마나 뜯기는지 말도 못해요. 이게 날씨 때문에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거 저기를 방역을 한번 하긴 해야 되는데 지금 영 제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 관계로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아, 이뻐라. 아, 저는 이 젤리를 너무 좋아하는데 요즘에 저희 집 안개분사 때문에 젤리들이 다들 해 벌리고 있어요, 입을. 그래도 예쁩니다.
그래도 아이들이 많이 예뻐지고 있어요. <laughs> 얘는 여기 왜 올라가 있는지 아세요? <laughs> 물 반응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제가 이틀 동안 물에다 담궈놨더니 물 반응이 귀똥차게 해가지고 <laughs> 여기 위에다 올려놨어요. <laughs> 그래도 이제 전체적으로 아이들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오늘 되게 선선해서 너무너무 좋아요. 요번에 비 이, 삼 일 동안 온다는데 이 비로 제발, 아, 제발 좀 그 이 더위가 한풀 꺾였으면 정말 원도 없겠습니다. 아무리 저거 해도 낮에는 푹푹 찌니까 진짜 답이 없, 없잖아요. 아, 여전히 이뻐라. 어쩜 이렇게 이쁠까요? 그래도 아직은, 아직도 그 제 마음이, 어, 그러니까 이 봉황이랑 이렇게 멀로랑 이쁜 아이들한테는 아직 가요, 마음이. 그리고 완전 환엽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 그런 아이들 보면 아직 이쁘기는 해요. 그러니까 제 마음이 완전히 식지는 않았나 봐요. <laughs> 와, 미치겠다 진짜. 얘는 어쩌자고. 운이 이게 이렇게 자꾸 씨앗을 이렇게 빼내면은 안 된다고 하는데, 근데 이렇게 올라오면 안 뺄 수가 없어요. 이거를 이렇게 제가 아무리 눌러줘도 얘네가 나와요. 이렇게 씨앗이 이렇게 아무리 눌러줘도. 근데 이 씨앗을 이렇게, 이걸 씨앗을 이렇게 말리거든요. 말리면 요게 삐들삐들 말라가지고 여기서 이제 이 까만 씨앗들이 이렇게 부스르면은 씨앗이 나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씨앗을 채취하는 거예요. 이 운 씨앗을. 근데 여기 보이시죠? 이게 다 이제 기어 올라오는 거예요. 이 씨앗들이. 아, 미치겠습니다. 우선 운이 지금 씨앗을 너무 많이 올라오니까 지금 저, 쟤도 말도 못하게 씨앗이 올라오거든요. 저쪽에도. 어, 얘도 지금 제관도, 어, 제관도 꽃이 피었는데 미치겠다. 얘는 여기 왜 와 있을까요? 요즘 우리 하우스에 개구리가 너무 많이 보인다니까요. 제가 제관도 꽃을 피웠는데 제가 못 본 것 같아요. 제관 꽃 보기 너무 힘든데. 어머나, 제관이 꽃이 폈네. 아이, 그걸 못 봤어요, 제가. 아, 그걸 보고 싶었는데 제관 꽃을 못 봤네. 이렇게 억울할 때가. 아, 진짜 보고 싶었었거든요, 제관 꽃을. 근데 그걸 못 봤어요. 놓쳤어요. 거의 매일매일 와서 확인하는데도 그걸 놓쳤네요. 아이, 모질이. 진짜 보고 싶었거든요, 제관꽃. 제관꽃을 보는 게 그렇게 쉽지 않아서. 아, 제가 이걸 진짜 보고 싶었는데 놓쳤어요. 억울해라. <laughs> 이렇게 제가 좀 살짝 모지라 보이지 않아요? <laughs> 매일매일 선인장들 이렇게 체크한다고 나름 체크하는데도 이렇게 꽃들을 제가 놓쳐요.
그러면은 되게 아쉽잖아요. 얘네는 피고 지면 끝인데. 그러니까는 혼자 막, 아, 어떡해, 어떡해 막 이러는 거죠. <laughs> 이거 또 피는 게 아니니까, 어, 또 펴줬으면 좋겠는데, 이거 코앞에다 갖다 놓고 볼 수도 없고 큰일이네. 제관꽃을 되게 기다렸거든요. 근데 또 펴줄 것 같기는 해요. 아무래도 쟤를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돼. 아, 근데 자꾸 모기한테 지금 너무 물려갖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빗소리 진짜 좋지 않나요? 오늘 빗소리에 흠뻑 취해보고 싶은 그런 날인 것 같아요. <laughs> 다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